Hello everyone. 취업에 있어 영어 자격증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관문이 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영어 자격증들에 대해 낱낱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영어 인증시험의 사 대장으로 토익, 텝스, 토스, 오픽이 있습니다. 비슷한 성격을 지닌 토익과 텝스, 그리고 토스와 오픽 이렇게 묶어서 비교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토익 대 텝스입니다. 취업 영어 시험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토익은 익히 유명하다시피 구백구십 점 만점으로 엘씨와 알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 백 문항씩 총 이백 문항이 출제되는데 두 시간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텝스는 이천십팔 년 오월경 유형이 변경되면서 뉴텝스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듣기, 어휘, 문법, 독해 파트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백삼십오 문항을 한 시간 사십 분간 풀어야 합니다. 만점은 육백 점이랍니다. 응시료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철저하게 우리나라의 주입식 영어 교육을 받아왔다면 주로 듣기와 독해로 이루어져 있는 토익 텝스 고득점을 맞아도 원어민 앞에서는 말문이 턱 막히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영어 말하기 시험이 취업 시장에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영어 말하기 인증 시험으로는 오픽과 토스, 즉 토익 스피킹이 있습니다. 오늘의 메인인 이 두 시험을 시험 유형부터 응시료, 올해의 시험 일정까지 전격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픽. 사실 오픽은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러시아어, 스페인어, 한국어, 일본어 등 일곱 개 언어에 대한 말하기 시험도 있습니다. 응시료는 칠만 팔천백 원으로 토익 스피킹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월 이십 회 이상 시험이 열리지만 한 달에 한 번만 응시가 가능하다는 점을 꼭 알아주세요. 시험 유형은 다섯 개의 주제로 열둘에서 열다섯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십 분 동안 자유롭게 답변하고 문제당 시간 제한도 없죠. 여기서 살짝 오픽 문제의 맛보기를 가볼까요? 음, 명절에 무엇을 했으며 가족들과 무슨 이야기를 했고 우리나라의 전통은 뭐인지까지 주절주절 이야기해야 하는 질문이군요. 소위 말하는 티엠티이신 분들에게 찰떡인 영어 speaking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픽의 시험 등급은 아홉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장 낮은 Novice Low부터 최고 등급인 Advanced Low까지 있습니다. 오픽의 성적평가 방식은 토스와는 달리 절대평가랍니다. 그럼 이제 토익 스피킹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익 스피킹은 총 여섯 개 파트의 열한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험 시간이 이십 분으로 굉장히 짧습니다. 토스의 장점이라고 하면 오픽과는 달리 유형과 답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템플릿을 외워서 응용하는 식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토스는 컴퓨터 앞에서 주어진 상황에 따라 헤드폰에 녹음하는 방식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컴퓨터 사인펜이나 노트와 같은 준비물이 필요 없답니다. 신분증만 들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등급은 레벨 일부터 레벨 팔까지 매겨지는데요. 보통 대기업과 공기업에서는 레벨 육가 평균 언저리라고 합니다. 최대한 높은 등급을 받을수록 그래도 좋겠죠? 시월에서 십일월, 십이월 일정을 확인해본 결과 매주 주말에 시험이 있습니다. 성적 발표 또한 시험 날로부터 오 일 뒤인 낮 열두 시로 굉장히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시료는 칠만 칠천 원으로 토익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비싼 편입니다. 여러분에게 잘 맞는 영어 시험을 고르셔서 고득점으로 취뽀합시다. 오늘도 꿈을 위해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취준생 여러분들을 취업왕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Cheer up!